안녕하세요, 보정먹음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얼음과 눈이 녹다 특전 모의 시공 체험 캐릭터 공략 영상입니다. 추천 캐릭터는요, 율매, 성녀, 제레즈입니다. 제레즈가 나가야 되는 이유는 마지막 보스가 새우기 때문에 무조건 나가야 돼요. 자, 베스트 버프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축적 두 개를 찍어줍니다. 안 나오면 침식이나 빙결, 시공은 필요 없어요. 침식 하나 찍어줍니다. 침식 하나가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축적 두 개, 축, 그럼 축적은 끝났죠? 자, 그 빙결 기습. 와우. 일단 빙결 하나 찍어줍니다. 어, 망했다. 기습 안 나온다. 어쩔 수 없이 축적 찍습니다. 네, 이렇게 기습 나왔죠. 그리고 이제 기다렸다가 몹 나오면요, 성녀 궁, 제레즈 큐티, 차지 궁, 그 다음에 한 번 더 차지, 그리고 율매 나와서 무기 스킬 궁극기 써주시고요. 브레스컨으로 일단 한 명을 지져줍니다. 그리고 모아주고요. 그리고 교대해서 제레즈로 교대해 주시고요. 이렇게 계속 시공 완벽하게 걸어주셔야 안 나와요. 그 망자 애들이 소환을 안 합니다. 자, 그리고 일부러 한번 풀어줍니다. 그리고 성녀 나와서요, 궁 한번 써주시고요. 얼리고요. 빙결 상태면 밭댐증이 증가하죠. 이걸 노려서 브레스로 지져줍니다. 그리고 지도리 한 번 더 궁 써줍니다. 뭐 어떻게든 상관은 없어요. 그냥 잘 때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레즈 나와주시고요. 궁은 이렇게 평타가 맞아졌을 때 써주셔야 그 뭐야 저렇게 양자 게이지가 까집니다.
자, 이렇게 계속 그냥 계속 때려줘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쉴드를 깠죠. 그리고 자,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로 세 번째 까주고요. 빙결 걸어주고 네코참, 자, 치도리, 그 다음에 무기 궁.
私に服従しなさい。
어제 성녀 궁 덕분에 계속 얼어요. 그리고 브레스컨 하면 마무리됩니다. 자, 뭐라 tactic이라고 할 건 없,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 버프 조합으로 깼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이상 보정먹음이었습니다.